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신팀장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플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들어볼 건데, 브리핑 시작하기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코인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트윗에서 알데로티는 하우이 테스트로 알려진 SEC의 1946년 대법원 사건을 언급하면서 당시 SEC의 해석이 틀렸으며 리플에 대한 현재 사건에도 동일한 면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알데로티의 트윗은 디지털 자산 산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분쟁인 리플과 SEC 간의 지속적인 긴장을 강조했고, 알데로티가 참조한 하우이 테스트는 투자계약 또는 보안을 구성하는 표준을 언급하면서 1946년 SEC는 공동체가 있다면 공동기업에 대한 투자는 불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이에 동의하지 않고 투자계약은 주로 타인의 노력으로 이익을 기대하는 공동기업에 대한 투자를 포함한다고 판결했고, 알데로티는 SEC의 해석이 그 당시에는 틀렸으며 지금도 계속해서 틀렸다고 주장하며 본질적으로 무엇이 공통기업을 형성하는지에 대한 SEC의 이해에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XRP 암호화폐 배후의 회사인 리플랩스에 대한 SEC의 진행 중인 소송은 회사가 XRP를 판매하며 13억 달러 상당의 미등록 증권 공모를 수행했다고 주장하고, SEC는 XRP가 통화가 아닌 증권으로 분류되어야 하며 따라서 판매를 위해서는 적절한 증권 등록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리플은 XRP가 통화이며 보안이 아닌 통화로 규제되어야 한다고 말하면서 이 분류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면서 알데로티의 의견은 SEC의 주장에 반발하려는 리플의 광범위한 노력의 일부이며 이 사건의 결과는 미국에서 디지털 자산이 규제되는 방식에 대한 중요한 선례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을 보자면, 에스크로 계정에 예치된 XRP를 리플 가격 회복을 위해 소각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리플사는 운영 자금을 조달하고 제3자에게 판매하기 위해 매월 10억 XRP를 에스크로에서 방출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사용하지 않은 XRP는 매월 말에 에스크로 반환되며 2023년 1월 기준으로 리플사는 약 470억 XRP의 에스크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시스템에는 2주 전 리플사 임원 맷 해밀턴이 최근 트위터에서 리플사가 원한다면 기술적으로 에스크로 계좌의 XRP를 소각할 수 있다고 발표했고, 그는 에스크로는 특정 주소로 전송되도록 리플사는 언제든지 대상 계정의 마스터키를 비활성화할 수 있으며 이 계정이 작동하지 않으면 에스크로를 벗어난 리플은 누구도 접근할 수 없다고 소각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비트코인 시스템인은 리플사가 에스크로 XRP에 대한 완전한 제어권을 가지고 있으며 마음대로 파괴하기로 결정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설명했고, 다만 리플사가 실제로 이를 할지 SEC 사건 결과에 영향을 미칠지는 미지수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리플코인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고, 리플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4월 초부터 XRP의 성능은 비트코인에 비해 눈에 띄게 약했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5주 동안 XRP는 상당한 손실이 발생했고, 실망스러운 성능에도 불구하고 토큰에 대한 일부 분석가의 긍정적인 평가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클리토스는 XRP 주간 차트가 상당한 지원 수준을 보이고 있다고 암호화 커뮤니티에서 트윗했고, 지원 수준은 가능한 지상 가치를 나타내므로 XRP 토큰 가격의 추가 하락을 방지할 수 있다고 말했으며, 토큰이 상향 이동을 시작하기 전에 몇 주 동안 통합될 수 있다고 덧붙인 만큼 현재의 하락세로 리플의 향후 전망이 어둡다고 판단하기에는 힘든 상황입니다. 제일 중요한 리플과 SEC 사이에 진행 중인 법적 싸움에서 양 당사자가 상대방 주장의 결함을 폭로하려고 시도하면서 새로운 요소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있는 만큼 치열한 공방이 끝나게 된다면 리플의 가격은 향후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저희 비타코인은 투자자분들이 보다 나은 판단을 할 수 있게 누구보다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금일 준비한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